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엽이인형 뽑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진짜 비싼 레진을 하나를 준비해봤어요. 이게 나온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진짜 이게 좀 뭐라 그럴까, 되게 비싸게 나와가지고 구하기가 진짜 어려웠어요. 뭔가 국내에도 매물이 별로 안 풀려가지고. 근데 다행스럽게 저희 평택 넘버원 인형 뽑기방 인형뽑스에서 원하시는 회원님이 나타나서 큰맘 먹고 제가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자, 과연 어떤 레진을 제가 준비했을지 함께 만나볼까요? 네, 밤가이 팔문둔갑. 나루토를 보신 여러분들은 되게 이게 소름 돋는 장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이게 닌자 대전 때 마다라가 쳐들어왔을 때 가이가 목숨을 걸고 쓴 기술 밤가이 팔문둔갑을 열어가지고 이제 마다라의 갈비뼈 두 대를 나가게 한 그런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을 이제 레진으로 표현한 작품이고요. 1층과 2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가이의 모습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팔문둔갑에 나오는 그 빨간 용, 이게 차크라인데 차크라가 파랑색인데 그 파랑색을 태우면은 파랑색 연기가 나요. 근데 이 팔문을 열면 차크라와 더불어서 피를 태워가지고 이게 빨개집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목숨을 걸고 쓰는 기술이라서 피가 끓면서 이 친구가 나오는 거라서 빨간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머리가 이렇게 1층에 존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층에 가보면은 이 무거운 베이스, 이게 용 대가리입니다. 이게 용 대가리가 이렇게 있고 가이가 요 앞에 이렇게 있을 거예요. 어쨌든 이 친구들을 한번 꺼내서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스티로폼을 빼서 구성품들을 이제 이렇게 딱 펼쳐봤는데, 일단 가장 무거운 이 용 머리가 있고요. 이 친구는 숨겨진 비밀이 있는데 그건 이따가 설명을 할게요. 그리고 발판, 여기 팔문둔갑의 발판이 이렇게 있고 우리 주인공 가이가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양옆에 꽂는 이 친구들도 같은 파츠고요. 4개를 양옆에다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용 대가리, 그리고 용 수염 2개, 그리고 이렇게 짜잘짜잘한 파츠 4개, 이렇게 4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불을 표현한 이런, 뭐라 그래야 돼? 파편? 불파편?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되게 찾기 어렵고 조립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다행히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은 클로즈업 한 번만 당겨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숫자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다행히 이 숫자를 보고 이 발판에도 보면은 숫자가 조그맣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맞춰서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클로즈업 당긴 김에 이 친구의 비밀을 한번 설명해 볼까요? 네, 발판에 보시면은 이런 파츠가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LED parts인데 가이가 올라갈 발판이고요. 이 뒤에 LED 선을 따서 요 위에 보시면 용대가리 위에 이렇게 전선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에 있는 전선과 이 발판의 전선을 여기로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 리모컨에 뭐라 그래야 돼? 여기 건전지가 있는데 건전지 3개 A2 들어가고요. A2 3개를 집어넣고 이 리모컨으로 LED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조립해 볼까요? 네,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이제 이 작은 불꽃 파츠들 4개를 양옆에 껴주시고요. 그 위에 이 무거운 베이스 파츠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우샤. 덜. 도와주세요. 네, 첫 번째로 이 발판에 이 네모난 요 모서리에 이 불 파츠들 4개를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베이스 파츠를 올려주시는데 주의하실 점이 이 가운데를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그 건전지를 넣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가운데 정확히 들어가야지만 이게 발판이 잘 꽂힙니다. 안 그러면은 얘가 붕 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운데 구멍에다가 건전지 넣는 거를 잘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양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들이 뚫려 있어요. 이렇게 자석으로 된 구멍들이 뚫려 있는데 이곳에다가 이제 이펙트 파츠를 꽂아드리면 됩니다. 하나씩 꽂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작은 파츠들부터 이 모양이 정해져 있어요. 이 모양과 이 발판 모양을 보시면은 맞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퍼즐 맞추기처럼 하나씩 맞춰주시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요거를 꽂아주시고 이쪽 친구도 여기다 꽂아주시고 불 파츠도 꽂아주시고 이 친구는 옆면에 꽂아주시고, 그리고 7, 8번 뒷면에는 7, 8번 친구들을 요 뒤에 보시면은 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꽂아주시면 됩니다. 뒤에도 이렇게 모양 맞춰서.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비싼 걸 이거 자식아 너 부러지면 안 돼. 여기도 이렇게 꽂아주시고 이 뒤쪽 라인도 여기다 꽂고, 자, 이렇게 이펙트 파츠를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펙트 파츠가 들어갔으면 이제 용 머리를 씌워주세요. 여기에 보시면은 자석이 이렇게 홈이 나 있어요. 이 홈에 맞춰서 머리를 씌워주시면 됩니다. 나름 동태 눈깔 같았던 눈이 되게 멋있게 변했죠. 그리고 양옆에 용의 간지템 수염을 양옆으로 꽂아주세요. 수염이 되게 자력이 좀 약하기 때문에 같이 동봉되어 있던 블루탭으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이. 이 친구가 지금 머리가 빨갛죠? 눈도 빨갛고, 이게 지금 피를 차크라로 바꿔서 증발시키고 있어가지고 그런 모양이 나오는 거고요. 이 친구를 또 가운데다가 올려주세요. 그렇게 되면 야, 됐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밤가이를 한번 완성해 봤는데요. 역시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LED도 이렇게 리모컨이 있기 때문에 이 리모컨을 이게 안에 있는 거에 이제 건전지를 넣어주고 리모컨을 누르면 뿅! 네, 이렇게 용의 눈 그리고 밤가이의 요 밑에 요 빨갛게 올라오는 LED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LED가 들어옵니다. 역시 비싼 건 비싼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멋있네요. 네, 이렇게 <clears throat> 밤가이의 조립을 마쳤고요. 그리고 이 비싼 물건을 제 손으로 만지게 해주신 우리 평택 넘버원 인형 뽑기왕 인형뽑스의 회원님 조성훈님 아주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